안녕하세요. 홍콩시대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영화는 로맨틱 코미디 장르로 슈퍼스타 양조위, 채소분 비비안수가 출연한 영화 매일매일 여덟 시간 너를 사랑해입니다. 간략한 줄거리는 광고계에 잘 나가는 씨에프 감독 아위 양조위는 쉴 수 있는 여덟 시간 동안 뭘 해야 할지 모릅니다. 단지 시간이 남기 때문에 여자를 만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아위에게 진정한 사랑을 하는 것은 풀기 힘든 숙제인데요. 그러나 씨에프 감독이라는 직업 덕분에 늘 예쁜 여자들과 사랑에 빠지지만 여자들은 매번 그를 떠나고 그 이유를 깨닫지 못하는 아위는 매번 실연을 당하는데요. 실연을 당한 아위는 아픔을 잊기 위해 씨에프 촬영하려 스튜디오에 갔다가 우연히 대륙에서 올라온 순수한 소녀 아여 비비안수의 사진을 찍게 되는데, 그런 그녀의 모습을 아위가 더욱 아름답게 사진으로 연출했고 그 사진으로 인해 아여는 스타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녀를 스타로 만든 아위는 매니저가 되어 함께 일을 하게 되었고 점점 그녀의 매력에 빠져듭니다. 때마침 아여가 아위에게 접근하지만 아위는 사랑하는 법을 몰라 점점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동안 겪어온 경험대로 이젠 모두 떠나보낼까봐 오히려 불안해하는데 그에게 사랑은 왜 이렇게 모자라거나 넘치는 것일까요? 양조위 팬이라면 정말 보고 싶은 영화 중 하나로 꼽히며 국내 비디오로는 출시되었지만 당시에도 구하기가 힘든 영화였는데요. 영화를 찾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현재 티빙, 왓챠에서 관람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